이제 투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VIP 같은 거 없나요?
VIP.
MVP.
귀엽다.
야,
제일 웃겼다. 나도 순간 나 무슨 VIP요?
예능 캠퍼스 돈 내고 왔나?
MVP.
형 이거를 뚫어야 되나 보다.
그치.
누울 거예요? 아, 누울 거야, 성민아. 성민이한테 반말했어. 아, 존댓말했어.
제가 형이에요.
다음 팀에서 또 한 명 뽑자고.
한 명 누군데 우리 팀이? 근데 우리가 또
가위바위보 지금 해요?
Yes.
좀 이따 정하자. 좀 이따 한꺼번에.
아, 저 내일 스포할 거예요. 아, 내일 스포할 거예요. <laughs> 내일 염색할 거예요. 예, 머리 빠졌으니까. 나는 엄마 소풍 갈 때 나랑 같이 샀어.
어머니께서 소풍 가셨어?
<laughs> 나 소풍 갈 때, 우리 엄마 왜 그렇게 말하지?
아니, 너가 엄마 소풍 갈 때라며.
엄마랑 같이 소풍 갈 때. 아니, 얘가 프롬바이 형준의 끝나면서 안 해줬어요.
프롬바이 연출 내가 안 해줬다고? 아니야, 나 아직 안 올렸어.
크래비티의 섹시왕은?
섹시왕은? 강민이!
크래비티의 형준왕? 아, 형준왕.
형준왕이요?
크래비티의 섹시왕은?
강민이! 강민이!
이제부터 일주일간 치팅 데이다.
<laughs> 일주일간.
피팅 데이.
피팅 데이.
충전기, 그리고 저도 화장품 파우더,
파우치.
파우치, 그리고 공책. 각 팀에서 한 명씩 나와 1대1로 가위바위보를 진행한다. 아니, 왜 어제처럼 꿀잼을 안 뿜어내는 거냐고요.
뿜어내면 또 형준이가 너무 부담스러워할까
부담 안스러우니까 해봐요. 자.
나이스! 워터! 물로 칼베개, 물로 칼베개.
칼로 물베기.
물로 칼베기 누구야? 누가? 물로 칼베기 누구야?
저는 운동 소질에 체질이 없습니다.
운동 소질에 체질이 없어요.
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야, 우빈이 형 방금 내가 잡았다 무야호잖아. 근데 이 형이 무야호 또 했어.
무야호
나 뭐야? 아니, 잡았다 그랬어. 잡았다 무야호 이랬어.
잡았다 무야호.
잡았다 무야호.
그렇게.
우리가 먹은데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회사 분 나눠주자. 당첨을 통해서.
나 이거 먹고 싶어.
추첨을 통해서. 당첨을 통해서. 추첨을 통하면 당첨이 되는 거지.
그렇지.
당첨을 통하면은.
알아들었네? 그럼 된 거야.
원래 형 똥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잖아.
뭔 똥이에요.
형 똥같이 말해도 떡같이.
발이 이게 아세요? 매콤 맵짠 맵짠.
아, 맵달 맵달.
네, 맵짠 맵짠.
좋지.
아, 역시 갈증이 필요할 땐 펩시.
갈증이 필요할 땐이요? <laughs>
왜요?
갈증 날 땐이 아니고 갈증이 필요할 때. 야, 그럼 광고가 안 되잖아. 누가 갈증 필요할 때 물론. 야, 역광고인데? 야, 역광고가 아니지. 무슨 광고를 해야 되지? 광고가 아니지.
아, 맛있어.